밥 갖고 와.
아자아자 화이팅!
좀비 다 뒤졌어요.
에이, 현실처럼 게임 할게요. 안 죽습니다.
김고통입니다.
어, 발목 잡지 말고 일 인분 합시다.
어떻게 저...
이거 대형망치로 전봇대를 부수자 그냥. 나무를 베던지.
여기로 들어왔어. 이래 빠지잖아.
어, 됐다 됐다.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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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화끈하잖아요.
음, 매끈하게 빠지네.
화끈하게
예, 운전은 이렇게. 그 일단 아니다.
출발할게요 바로 그러면은.
잠깐만요.
네, 고고고고.
네.
오 번으로 탑승.
우리 이 지옥에서 탈출할 수 있겠지?
아, 렉 걸려. 와, 렉 걸려. 어, 야, 나도 렉 걸려 이제. 잠깐만.
근데 이거 우리가 좀비 많이 없다고 이렇게 막 늘리잖아. 나중에는 좀비 수 감당 안 돼서 우리 저 우리 죽을 수도 있어. <laughs> 진짜로.
아, 렉이구나.
다 써야 돼. 우리 지금은 총을 많이 안 쓰잖아요. 다 써봐야지. 그래도 감당 안 되면 내리는 게 맞아.
아, 이런 식으로 운전하면은 내가 좀 머리가 아파. 이게 후드 계속 수리할 때마다 수리하면은 점점 그 떨어지거든요.
어.
그 수리 능력이.
아, 근데 저 좁은 길에서 그러면 좀비를 어떻게 피해서 가라는.
아, 최대한 덜 때리라 이거지.
잘
좀비를 맞더라도 한 마리 두 마리만 치던가 해야 되는데 막 여섯 마리인데.
예. 그니까, 그니까 이 넓은 데서는 그렇게 하는데 그 좁은 데는 좀 제가 이제 그 운전이 미숙하지 않기 때문에.
아니, 그 정비공의 약간 푸념이니까 예, 그냥 알았다고 얘기해줘요.
네.
얘 개 같은 거.
공감하라는 거지.
개가 아니요?
뭔가 말하는 너 티발 너 티발 티야?
개 같은 거라고 했어요. 개 같은 거.
<laughs> 그 디알티.
티발티아는 뭐야?
<laughs> 내가 차마 욕은 못하겠고.
아, 좀비, 아, 백신이나 찾아 이씨.
나도 음식 좀 먹고 가야겠다. 나 음식, 음식 좀 먹고 올게. 어?
오, 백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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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십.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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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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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알았어, 알았어. 잠깐만, 일단 차 없는 대로 좀 내릴게.
저 오른쪽으로 와서 좀 좀 좀 좀 좀 앞에서 좀 앞에서 오케이. 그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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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여기서 내리자, 여기서 내리자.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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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여기 내려.
위에도 겁나 많아. 오, 오, 자식이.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일단 총 쏴, 총 쏴. 리로라고 총 쏴. 잠깐만, 종숙 지켜. 이씨.
아니,
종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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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숙. 내가 밀었어. 일단 내가 밀었어. 더, 더 뒤로 빠져봐 일단. 내가 계속 밀고 있으니까 계속 빠져봐. 어, 너무 가까워.
근데 우리 좀비 어디서 죽었는지 보여?
이거 백신 좀비 알아볼 수는 있겠어, 우리?
좀비 볼 수 있어 우리?
뭘 봐? 뭘 봐?
좀비 어디 있는지 봤어?
백신?
백신 좀비 알아볼 수 있긴 해?
아니야, 일단, 야, 일단, <laughs> 일단 잡아. 그걸 볼 새가 어딨어 지금. <laughs> 너무.
어, 나 백신 좀비 찾았어. 우리 뒤에 있어. 좀 더 뒤에.
뒤에? 오케이, 오케이.
와, 와.
야, 이거 숲에서도 나오는 거. 야, 밑으로 내려와, 밑으로 내려와, 밑으로 내려와.
이거 위로 가야 돼, 위로 가야 돼.
야.
아!
어? 아, 저, <laughs> 잠깐만.
우와! 잠깐만.
야, 야, 나, 나 쇠지렛대 어디 갔어?
아, 백, 아, 뒤 좀, 뒤 좀 어떻게 해달라니까?
야, 내 쇠지렛대. 아, 잠깐만, 내 쇠지렛대, 내 쇠지렛대, 내 쇠지렛대, 내 쇠지렛대. 어, 들었다, 들었다.
<laughs> 난리 났다. 야, 어떻게 됐어? 다들 살아있어? 야, 무섭게 말이 없어. 아, 조졌다. 이거 너무 많은데? 아! <laughs> 백점이다. 자!
와, 이거
자! 와!
꼴통이가 죽어버렸어.
걔는 죽을 목숨이었다. 어쩔 수 없다. 여기 백신 있는데! 백신 이제서야 잡았는데!
당신 있었어?
어, 나, 나 지금 방금 잡았어.
아, 근데 나 좀비한테 물려가지고 의사복 다 찢어졌어. 아, 아, 개빡치네, 이거.
아, 아 이거 좀 그,
근데 원래 그게 간지임.
아, 좀 찢어진
해졌음. <laughs> 괄호
어,
의류복이 간지야?
열고 해졌음.
아포칼립스에선 그게 간지임.
오!
어, 잠깐만.
깜짝 놀랐네.
오.
뒤 좀 조심. 아니, 꼭 이런 길로 간다고? 아니,
그럼 어디가?
막혀있었어.
평탄한 길 냅두고 왜 이런 골목으로 들어가는 거야?
아, 나 안 보여.
어 이거 저 또 갈아야 되니까.
네가 할래?
아, 지금 가는 게 루이빌 가는 거지, 그럼?
오케이. 어, 루이빌 가기 전에 웨하스인가?
아, 오케이, 오케이.
웨하스?
과자요?
웨스트 포인트 아니고?
과자 먹고 싶은데?
웨하스? 웨하스
웨하스 그
우리 아버지가 웨하스 진짜 좋아하는데.
맛있지.
자기가 먹고 싶은 거
나 웨하스.
웨하스 커피 찍어 먹으면 맛있지.
얘기한 거 같은데. 운전 많이 늘었어.
많이 늘었지.
아니, 이제 이십 분 정도 되나?
아우, 오야, 얘는
와, 어, 어,
아, 어,
많이, 얘,
어,
말하자마자.
야, 쟤는, 쟤는, 쟤는 즉사인데.
야, 우와, 와, 뒷점 개 많아.
어, 이거 나무 있어. 조심.
잠깐만요. 조금만 뺄게요.
어, 뒤로 한번 갔다가 너무 너무 가면 안 돼.
어어.
앞으로.
와, 너무 많다.
야, 이거 내려야겠다.
와, 그 뒤로 가야겠는데?
뒤, 뒤로 쭉
그냥
뒤로 일단 뺄게요.
빼서 잡자, 그냥.
뒤로 가, 뒤로 가, 뒤로 가, 뒤로 가, 그냥 뒤로
어.
뒤에도 많아.
가.
더 가, 더 가, 더 가.
어,
지금 양각이야, 아직도.
으흠. <gasps> 여기는 마을이라.
어,
<gasps> 뭐야, 미친, 개 많은데?
야, 잠깐만. 여기 주차장에서 일단 어떡, 어떡하지?
아니야, 너무 많아!
어,
야, 잠깐만.
더 가, 더 가, 더 가, 더 가.
직진, 직진, 직진에서 좌회전.
야, 좀비 수 늘리긴 했다, 확실히.
어, 늘었다.
그러니까.
어, 여, 여기, 여기 각인 것 같은데?
약간.
여기 내려, 여기, 여기 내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내려, 여기서 내려.
응.
다 들어와, 이 새끼들아!
꼴통이가 총 쏘면 안 돼.
아직도 많아요? <gasps> 계속 올라오네.
음, 계속 올라.
야!
안 돼!
왜?
어!
아니, 아니, 안 물렸어. 안 물렸죠?
나 찢어졌어.
물렸어?
아니, 찢어졌어. 꼴통아, 나 찢어졌어.
어, 어, 어.
빨리, 빨리, 빨리 치료해줘. 빨리 치료해줘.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치료가 돼.
아, 알았어.
응. 응, 깜짝. 그릇 조개에 스튜 담기 해야 되나?
오케이, 정신력 이십오 퍼센트 올랐고. 야, 그런데도 고통스러움이 떠있는데?
병신. 아니야, 그거 바로 안 없어져.
아.
근들갑 개질이네, 진짜.
<laughs> 아, 나 감염될까봐 너무 무서워.
<laughs> 이거
와, 땀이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많아?
왔다며.
따이 따이 아따이
왔다. <laughs> 뭔 소리야, 씨. 와, 렉 걸려. 야, 나도 렉이 걸려, 이제.
많코마이.
나 원래 렉이 안 걸렸었는데.
야땀에 여기 클럽이야 뭐야? 여기 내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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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잠깐만, 여, 여긴 아니야, 여긴 아니야.
후진으로 뺀 거예요, 일단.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고롱팅.
샥 지나가서 밀어버리. 오, 야, 야미.
야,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오, 오, 야미.
이거는, 야, 잠깐만.
오, 잠깐만.
야, 이거 내려야 돼!
그 굴모를, 어, 잠깐만, 잠깐만. 굴모를 내릴 수가 없.
야, 안 내려지. 야, 차가 안 움직여!
와, 나 물렸어.
야, 조졌다!
아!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안 돼! 야! 안 내려져! 안 돼! <laughs> 야, 여기서 태어나면 살 수는 있는 거야?
와, 렉 걸려!
내리면 안 돼! 내리지 마! 아니, 저 빵빵거리는 거 좀 그만해. 레오 없다. 오우, 레오 없다. 레오 없다. 오면 뒤져, 오면 뒤진다 했어, 오면 뒤진다 했어. 소리 나는 데로 간다. 나도 마치 좀비인 것처럼. 아니야, 나, 나 좀비야. 나 좀비야. 나 좀비라고. 바로 피해주고, 바로 피해주고, 여기서 전력 질주.
꺼져!
응, 넘어지고. 멍청하지? 이씨. 이게 몇 마리야, 이거. 이! 아! 아씨. 아치. 아, 자. 아, 아. 괜찮아. 아직 긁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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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아, 씨. 안 죽었어? 야, 정수킹 안 죽었다는데? 와, <laughs> 정수킹만 안 죽었대. 생존자 있어, 생존자. 자기한테. 에라, 모르겠다, 씨. 오, 오, 아이. 다행이다. 야, 니네 여기 딱 있어. 자, 다들 왔어요? 여기 가만히 서세요. 자, 다들 차렷, 일동 차렷.
가만히. 거기 여기 있으세요. 와, 씨, 잠깐만. <laughs> 개 많은데? 아, 우리 차량 배터리 같은 것도 좀 있어놔야 될 건데. 나 왜?
이게 나야.
야, 김꿀통 니 그거 뭐냐?
왜?
그거 너 판초오이 니가 입었지?
귀여워?
여기 있던 거.
아니야, 아니야. 이거 우비야, 우비.
아니야? 아, 그래? <laughs> 판초오이 어디 갔지? 내가 저번에 하나 여기다 넣어놨는데?
좋죠.
가져왔어. 누구야? 딱대. 속, 솔직하게 말하면 봐줄게.
빰빠밤빰. 빰빠밤빰.
어? 저거 노란 판초비 맞는데?
이거 판투우이 아니야.
이름이 뭔데?
뭔데?
이름, 어, 이름이 판투우이네?
아, 내놔라. <laughs> 내가 죽이지. 내가 죽이지. 저, 호저님 시체 못 찾았죠?
아까 수영, 수영장 가는 것 같았는데.
그러니까 우리 아까 여기 있었거든?
뭐 구하러 가요?
아, 내 시체. 아까 수영하러 가던데, 내 몸.
근데 여기 좀 많아서 어디 갔냐? 다?
조심, 조심.
아니, 다 없는데?
얘네 다 어디 갔음?
아유,
위쪽으로 갈 거야, 위쪽.
주변에 다행히 별로 없다.
위쪽이 제일 합리적이야.
어? 잠깐만.
겁나 웃기네 근데.
김호저씨! 김호저씨!
왜, 왜, 왜?
언제 집에?
왜?
김호저!
My body.
김호재 씨 어딨어?
나한테 와, 나한테!
오케이, 오케이. 가는 중, 가는 중.
여기, 여기!
My body.
여기 어디 있었어? 잠깐만, 어딨지?
My body.
여기, 여기, 여기 뒤져봐! 여기 나 여기 지금
My body.
겁나 웃기네.
가죽 일기장 봤어! 김호저 가죽 일기장!